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지입니다. 제가 콤마 바형 이북 리더기에 이어 조금 더 큼직한 <laughs> 7.8인치의 이북 리더기 아이스테이 i8 pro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 달 정도 열심히 써보았는데 기변을 흔쾌히 할 정도로 훨씬 빠르고 선명하고 종이책과도 비슷한 크기인지 훨씬 더 많은 글자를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누워서 읽을 때 특히 좋더라고요. 이용한 결과 너무 괜찮아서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께 아이스테이 i8 pro를 제대로 소개해보려 합니다. 또 기기 제공 이벤트도 있습니다. 근래 제가 친구에게 배운 새로운 독서법이 있거든요. 이름하여 만수르 독서법. <laughs> 최근에 친구가 첫 여름 완주를 너무 재밌게 읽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며칠 뒤에 그 책을 너무 즐겁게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읽었냐 들었냐 하니까 읽기도 했고 듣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거 오디오북이랑 전자책이나 종이책 따로 아니냐. <laughs> 두 개를 동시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 부자다, 만수르 독서법이다 <laughs> 했더니 윌라가 또 2주 동안 무료 듣기가 가능하다고 저한테 한번 해보라고 추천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시도해보려 합니다. 막 지금 윌라 가입을 마쳤고 또 이 독서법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전자책을 구매를 해야겠죠? 구매하고 올게요. 첫 여름 완주 읽은 분들 많겠죠? 저는 이제서야 만수르 독서법으로 도전합니다. 결제. 우선 책을 다운로드 받아서 제가 원하는 글자 크기로 변경했거든요, 여러분. 제가 평소에 하도 크게 <laughs> 글자를 설정하다 보니 한 페이지에 여러 글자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를 여러 번 눌러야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책 크기여서 이렇게 많이 읽을 수 있으니까 놉독할 때도 리모컨을 덜 클릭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여기에 스피커가 있어요. 듀얼 스피커가. 당연히 핸드폰보다는 음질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윌라 그리고 백그라운드에서 오, 된다.
첫 여름 완주 와 마스크의 주인공으로 고대 제때 반납하지 않는 사람들은 창세기 비디오의 골칫거리였다.
오!
지금 돈이 이게 연체료가 문제가 아니에요. 애타게 찾는 분이 계셔서.
<laughs> 오디오북 들으면서 느낀 게 저는 오디오북만 들었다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원체 TV를 볼 때도 듣기를 잘 못한다고 해야 하나? 놓치는 대사가 있으면 무슨 말했지? 아주 중요한 대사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자막 있는 걸 선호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디오북의 그 열연? 그건 또 느끼고 싶고 그래서 이 만수르 독서법이 너무 좋다. 특히 방금 막 사투리나 이런 게 나올 때 이해를 못하면 막 답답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텍스트로 같이 읽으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전자책이 좀 각본집처럼 되어 있어서 막 괄호 아이답지 않게 느물느물하게 이런 설명이 있어서 더 재밌다.
냄새 빠지지도 않았네. 응? 이거 중국산 짝퉁.
짝퉁이요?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아이, 모서리를 본드로 붙였잖아요.
주인공 손열매는 믿었던 동거인 고수미가 자신의 거금을 들고 사라지면서 하루아침에 집 보증금과 우정을 모두 잃게 됩니다. 수미의 흔적을 쫓아 그의 고향 완주로 향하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수미는 보이지 않고 오히려 수미의 본가에 눌러앉아 여러 사람과 엮이게 됩니다. 3D 영화관 같아요. 오늘의 저녁은 버섯, 두부, 명란, 덮밥. <laughs>
제가 뭐라 그랬는데요?
제 입으로 하기엔 좀 그런데 씨라고.
아, 그거 잠꼬대예요.
와, 대박이다 정말. 여러분, 온 동네가 정전이 됐어요. 이게 무슨 일일까? 캠핑 조명이거든요. 저 집에 혼자서 고양이들이랑 이 어두컴컴한 고요 속에 있으니 너무 무서운 거예요. 여보세요?
나 지금 가는데 전체가 다 정전인데 신호등도 꺼졌어.
네, 책이나 읽겠습니다. 어? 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한 10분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친구가 알려준 만수르 독서법 중간 평을 해보자면 제가 밀리의 서재에서 책 읽을 때 TTS 음성 듣기를 동시에 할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산책할 때 또는 졸릴 때. 그런데 그건 텍스트 읽기를 보완하는 수준이란 말이죠. 끊임없이 계속 읽기 위해서. 반면 오디오북은 원작의 책을 영상으로 만드는 것과 같이 하나의 개별적이고도 독립적인 작품이더라고요. 배우와 성우들의 그 열연이 <laughs> 너무 재밌다. 처음에는 사실 좀 답답했어요. 왜냐면 느리니까. 제가 눈으로 읽는 속도보다 한 두세 배 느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계속 해나갈 수 있을까 했는데 텍스트로만 읽기 이제 침심해졌어요. 그래서 오디오북 기준 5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계속 그 속도로 들어보려 합니다. 그래서 네, 여러분, 만수르 독서법 더욱 즐겁게 몰입할 수 있다. 오디오북이 어떻게 보면 중심이 되고 텍스트가 오히려 보조, 가이드가 되는 그런 <laughs> 독서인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즐겁다. 아카식 책 속에 제가 믿고 읽는 장강명 작가님의 추천사가 있더라고요. 좋은 SF인데 뛰어난 스릴러이고 정교한 미스터리다. 어떻게 안 읽어? 바로 읽어볼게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 나이트 루틴은 뭐 별거 없습니다만 우선 저는 기기 라이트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켰는데 눕독할 때는 이 기기를 쓰지 않아요. 눈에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요 독서등을 이렇게 켜고요. 제 밑에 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쏴요. 그래도 충분히 보이거든요. 이렇게 껴요. 끼고 짱 재밌어요. 잘자 제리도. 화면이 엄청 밝죠? 근데 라이트를 안 킨 상태예요. 제가 시력 보호를 위해서 이 기기 라이트는 이렇게 저녁에도 암막 커튼을 친 이른 오전에도 켜지 않는데요. 이 독서등을 꺼볼게요. 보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화면 자체가 꽤 밝아요. 아이스테이 i8 pro가 가장 큰 반전이었던 게 이게 패널 자체가 엄청 밝다. 이렇게 차라리 다른 조명의 도움을 받는다. 그게 제 시력 보호에도 도움이 된다 생각해요. 결론은 밝고 선명한데 빠르다. <laughs> 3년 전 교통사고로 이전의 모든 기억을 잃은 채 집에 은둔하며 언니와 단둘이 살아가던 주인공 선영. 어느 날 서울에서 부산으로 향하던 KTX 열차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뉴스를 접하는데요. 문제는 유일한 혈육인 언니 은희마저 그 열차에 있었다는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언니가 열차를 타기 전 어린아이를 납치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언니가 KTX 공중분해라는 대재앙의 죄를 뒤집어쓸 위기에 처하죠. 어쩔 수 없이 용기를 내어 언니를 찾으러 집 밖으로 나서는 선영. 하지만 그녀의 뒤를 국정원은 물론 전문 킬러까지 쫓기 시작합니다. 언니, 도대체 어떻게 살아온 거야? 그리고 내 정체는 또 뭐야? 과연 선영은 어떻게 될까요? 길이도 짧아 순식간에 완독했어요. 타임킬링용으로 추천! 사람 엄청 많다. 사랑분식도 먹고 싶은데 우와, 배고파. 없구나 지금. 그러면은 뭐 떡볶이 먹으러 갈까? 나 회덮밥도 맛있을 것 같은데. 시원하게. 감사합니다. 활어회, 물회. 멍게덮밥. 너무 마음이 아프다. 디저트라도 먹으려 합니다. 오, 따뜻하게 데워주셨어.
그게 맛있는 거야? 이 조합이 맛있는 거야?
빵도 진짜 맛있고 아이스크림도 맛있어서 그 조합이 최고 맛있어.
읽고 싶었던 책이거든요. 김대리가 죽었대. 회사에서 너무 잘 나가는 김대리가 죽은 거예요. 그리고 회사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중심으로 <laughs> 온갖 소문을 <laughs> 퍼나르는 거죠. 블랙 코미디라고 하는데 요거 읽어볼게요. 맛있어. 오대리가 회사에 출근했어요. 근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자꾸 입사 동기가 김대리 소개해달라. 그래서 농담으로 너 만나기 싫어서 죽었대 한 거예요. 그 다음 사무실에 들어가는데 단체 카톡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김대리가 죽었대! 김대리가 죽었대! 그리고 족족 오는 팀원들마다 정말 죽었어요? 아니죠? 장난이죠? 오병수는 어디서부터 일을 수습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laughs> 그래서 그냥 모르는 척 하기로 합니다. 어차피 뭐 나올 테니까 김대리가. 그래서 팀원한테 김대리한테 전화해봐요 라고 합니다. 계속 꺼져 있어요. 오대리는 이제 괜히 간이 쫄려요. 그리고 김대리의 사망 소식을 듣고 기절한 직원이 5명이나 돼요. 그 중에 1인을 목전에 둔 이사급 임원, 심정이 좋지 않았던 청소 아줌마도 있어요. 10여 명의 직원들은 너무 울어서 성대에 무리가 가서 막 쇳소리를 내며 다니고, 충격으로 집중력을 잃은 직원들은 커피에 대거나 칼에 베이거나 의자에 걸려 넘어지고, 직원들이 우왕좌왕하면서 건물 전체가 흔들려요. 진도 3.5 이상의 지진과 유사한 흔들림이었다. <laughs> 슈퍼 울트라 블랙 코미디 같아요. 너무 웃겨 진짜. 김대리 불쌍해서 어떡하니. 아, 투자 포트폴리오는 누구랑 짜지? 상견례 장소 물색은 누구한테 맡기고 연애 상담은 누구랑 해? 다들 김대리의 죽음이 자기 삶에 미칠 파장에 대해 걱정해요. 아 진짜. 점심 메뉴 선택, 간식 먹기, 사다리 그리는 일도 김대리에게 맡겨졌었다. 김대리는 나이, 성별, 직급을 떠나 모든 직원의 좋은 친구였다. 모두의 멘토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었다. 김대리가 사라지니 누군가 회의 자료를 직접 복사해야 되고 내릴 줄 모르는 커피를 내려야 하고, 직급 높은 사람들은 이제 김대리가 있었더라면 커피가 바로 나왔을 텐데. 그렇게 12조로 다른 직원들을 못살게 굽니다. 김대리 뒤에 숨어서 일도 제대로 안 하고 말이에요. 능력이 안 되면 눈치라도 있던지. 김대리는 시키지 않아도 다 알아서 했잖아요. 사무실 꼴 좀 봐. 김대리가 있었으면 꽃병에 꽃도 꽂아놨을 거예요. 안 그래요? 아, 김대리 보고 싶다. 맞다. 제가 몇 주 전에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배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내과 검진을 받았더니 혹시 물 마시고 바로 눕냐? 매일 그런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물을 마시고 바로 누우면 이 위산이 나온대요, 여러분. 그게 위에 그렇게 안 좋다. 자기 전에 물 마시는 거 엄청 안 좋대요. 근데 저는 바로 안 잘 거니까.
통통 불었죠? 그래서 고사리 파스타 해먹으려고요. 2인분이 아니라 3인분 같네. 끝, 끝, 끝. 네, 여러분, 아이스테이 i8 pro와 함께한 독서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셨나요? 제가 아이스테이 i8 pro를 제일 추천하고 싶은 대상은 종이책 판형을 너무 사랑하시는 분, 그런데 눈, 시력 보호를 위해서 또 너무나 많은 <laughs> 부피를 차지하는 종이책을 덜 구매하기 위해서 이북리더기 한번 써봐? 고려하시는 분들께 가장 좋은 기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이유는 크기가 종이책과 비슷하고 종이 인쇄 화질과 동일하고 또 이북리더기 하면 좀 느리지 않아? 잔상 있지 않아? 그런데 완전 선명하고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북리더기 괜찮을까? 고려하셨던 분들에게 가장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제 경우 강경 물리키파였거든요. 그런데 바형 리더기를 이용 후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확실히 넘겼다는 그 느낌을 갖기 위해서 내가 여태 물리키를 선호했었구나. 그런데 얘는 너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이 만족하며 이용하고 있습니다. 딱 그 아이폰 홈키가 사라져서 그 애증의 마음을 갖고 있었던 변혁기를 넘은 기분이랄까요? 저는 앞으로도 이 속도라면은 물리키 없이 잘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저는 너무 만족했고 또 다다익선이라고 <laughs> 집에서는 무조건 큰 이북 리더기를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저에게는 이게 메인이 되었고 바형 리더기는 보조가 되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벤트가 있죠? 댓글에 제품명이 좀 길지만 <laughs> 아이스테이 i8 pro 띄어쓰기 있어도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기기명 댓글 내 함께 남겨주시면 한 분 랜덤으로 추첨하여 아이스테이 i8 pro 증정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만나요. 바이!